지지마님, 와빌님 평소에 욕해요? 욕 잘 안 합니다. 예, 욕하면 없어 보이잖아. 욕 잘 안 해요. 기억하면 기억. 보리스 미쳤니? 아니야. 아, 그 욕 아니지. 그거는 그거는 욕이 아니고 보비서 정신 차리라고. 어, 정신 차리라고. 조용히 해. 얘 미친 개였어. 보리스 아니야. 비니 기장님, 평소에도 애교가 많아요? 아, 저 애교 진짜 못합니다. 예. <laughs> 애교 없어요. 예. 애교 못해요. <laughs> 와빌님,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요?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스페스페님, 안녕. 와빌이 애교 땅땅. <laughs> 와, 와빌이 애교 땅땅 많아요. 하지마! 하지마, 진짜! 하지마요! 스페스페 요거 감사해요. 하지마요. 하지마요! 어. 술쟁이님, <laughs> 우쭈쭈 와빌 오늘 뭐 했죠요? 와빌 오늘 딩글딩글거리면서 그, 그 배틀트립 봤어요. <laughs> 스페님 한번 해볼게요, 제가. 나 꼭 물어볼 게 있었는데, 스페님한테.
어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, 스페님.
<laughs>
<laughs> 나도 어떡해!
너무 귀여워. 아버님, 안녕하세요.
스페님, 안녕하세요.
아, 아니에요.
네?
애교를 할 거면 혀를 살짝 굴려야 돼.
아, 왜 그래요?
<laughs> 영어를 하듯이.
영어를 하듯이?
네.
남극 탐험, 남극 탐험,
아, 좀만 더 귀엽게 해보세요.
어떤 걸요?
기왕 인사글을 배웠는데 좀만 더 귀엽게 빠이빠이.
아, 나한테 왜 그래요? <laughs> 진짜 무서워.
<laughs> 아, 아빈이 너무 귀여워요.
왜 그래요? 아, 뜨빼뜨빼님.
아,
<laughs> 빠이빠이.
너무 귀여워.
그러지 마요. 다음에 뵐게요.
네, 네, 안녕히 가세요.
네. <laughs> 엄마, 나 어떡해. 여보세요, 제이님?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소리 지르지 마요. 소, 소리 지르면 저도 놀라니까 소리 질러주세요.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나 소리 안 지르기로 했단 말이야.
아, 죄송해요.
네, 반갑습니다, 제이님.
아유, 아, 저 와빌님.
네.
통화한 김에 저는 사투리 애교 보고 싶어요.
전화, 전화 끊어야겠다, 이제.
아니에요. 사투리 애교 보고 싶어요.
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?
남극 탐험, 남극 탐험.
오늘 마지막 방송이라 생각하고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이 오빠야.
와, 그러노.
나 던킨 도너스 먹고 싶다.
아니, 연변 사투리.
연변 사투리예요? 죄송합니다. 이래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
네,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
거짓말 마. 방금 연변 사투리 해놓고 뭘 잘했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귀여웠어요.
아, 아니야. 또 속할 뻔, 또 혹할 뻔했어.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
남극 탐험, 남극 탐험.
해볼게요. 마, 일로 온나. 내가 많이 사랑한대. 맞나? 또 연변 나왔어요?
아니요, 완전 귀여웠어요. 완전 잘했는데, 이번에.
아자! <laughs>
완전 푸른.
다행이다. 어, 나 이제 이거 개인기로 써야지. <laughs>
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.
뭐죠?
몇 번 사물함인지 까먹었어요.
아니, 내, 내 생일 선물을 물품 보관소에 넣어놓고 그 물품 보관소 번호를 모르면 <laughs> 물품 보관소에 내 생일 선물 넣어놨다고 해놓고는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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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저는 안 넣어가지고 아버님이 넣어.
아, 알겠습니다. 제가 한번 승현님께 뭐 다른 분께 여쭤볼게요. 한 번만 보여줘봐. 오늘 방송 마무리로 쓰게. 텅준이 쪼꼬우유 사주세요. 한 번만 해줘봐.
선생님 초코우유 사주세요. 그 초코우유 사주세요.
쪼꼬울멍 사줘요?
네, 그거 그 오백 밀리리터 사주세요.
텅구 맥주 좋아해요?
안 좋아해요.
아, 왜 그래? 알겠어. 고생했어, 텅구야.
<laughs> 아, 이, 이건 잘라야겠다.
어, 좀 이따 봐.